안녕하세요, 인산러버 여러분. 인자한 인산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산가 제품을 활용해서 다양한 요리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같은 날씨에 참 잘 어울리는 콩나물 홍합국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인산 바다참맛은 남해 멸치에 9회 죽염만을 넣어 발효한 인산가의 프리미엄 멸치액젓으로 감칠맛을 더해준답니다. 그럼 한번 요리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홍합 손질을 먼저 해볼 건데요. 홍합에 붙어있는 불순물들을 이렇게 솔로 깨끗하게 잘 닦아주시고, 나와있는 이런 불순물 그리고 꼬리 수염들을 이렇게 손으로 잡아당겨서 빼시면 되세요. 손질하신 홍합은 바로 물에 삶아주실 건데요. 물에는 청주를 부어서 우리 혹시라도 날 수 있는 비린내를 조금 없애주시면 돼요. 그동안에는 우리가 대파랑 고추, 마늘 이렇게 조금 손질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모두 다 재료는 어슷 썰어서 준비하시면 되시고, 송송 썰으셔도 되고 넣기 좋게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시면 돼요. 얘는 좀 매콤한 맛을 위해서 청양고추, 매운 걸 잘 못 드시면은 좀 줄이셔도 되는데 저는 매콤하게 하나 다 넣어볼게요. 그리고 좀 색감을 위해서 홍고추도 살짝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 쓰셔도 되는데 보통 마늘 다진 거 쓰면 국물에 좀 동동 떠서 저는 이렇게 국물 요리에는 조금 썰어서 넣어주시면 더 깔끔하게 국물 요리를 해 드실 수 있어요. 엄청 쉽죠? 재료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그동안에 이렇게 점점 끓어오르는 홍합에 불순물도 혹시 보이면 그때그때 조금 걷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이제 바글바글 소리가 나면서 끓어오를 거예요. 그때 뚜껑을 여셔서 보시면 이렇게 바글바글 많이 끓잖아요. 그때 약불로 조금 줄이셔서 이 상태에서 한 3에서 5분 정도 살짝 더 익혀주시면 돼요. 이제 홍합이 한 5분 정도가 지나서 어느 정도 살이 익은 것 같아서 열어볼게요. 그러면 불을 끄시고 육수를 면보에 내려서 깔끔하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우선 이 냄비를 콩나물국에 다시 끓일 때 쓰셔야 되니까 홍합 자체를 다 부어주시고, 이렇게 한 김이 좀 식어서 제가 홍합살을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잘 익으면 이렇게 쑥쑥 잘 빠져요, 홍합살이. 그래서 홍합을 한 반 정도는 이렇게 홍합살을 발라주시고 나머지 반 정도는 껍질째 콩나물국에 넣으면 보기에도 좋고 또 국물 맛도 더 좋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콩나물은 제가 이제 좀 씻어놔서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진 콩나물을 이제 육수에 넣고 콩나물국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된 육수에 불을 다시 켜시고 순서대로 이제 조금씩 넣어 볼 거예요. 그리고 콩나물은 꼭 뚜껑을 덮고 덮은 채로 끓여주시면 되세요. 중간에 뚜껑을 여시면 비린내가 날 수 있어서 덮은 채로 콩나물국을 끓여주세요. 홍합살의 경우는 너무 빨리 넣으시면 홍합이 질겨질 수가 있어서 조금 뒤에 거의 다 끓었을 쯤에 대파와 함께 넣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콩나물국이 바글바글 잘 끓으면 이때 홍합살을 넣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좀 남아있던 피홍합도 같이 넣어주세요. 마찬가지로 한 3에서 5분 정도만 더 끓여주신 다음에 마무리해주시면 되세요. 네, 이제 콩나물국이 충분히 끓어서 제가 한번 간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이 인산가 바다참맛을 이용해서 간을 해보려고 해요. 감칠맛과 풍미가 좋아서 한번 넣어볼게요. 혹시 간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면 9회 죽염도 더해주시면 좋아요. 오늘 저와 콩나물 홍합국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콩나물 홍합국으로 따뜻한 하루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에도 또 다른 레시피로 만나요.